시간 지연 요인을 포함한 어떤 특정계가 다음 미분 방정식으로 표현된다. 와이티를 이게 입력, 이거를 출력이라 할 때 이게 이 전달함수는 어떻게 되는가? 전달함수 그러면 지에스를 구하란 얘기 아니에요? 지에스를 구하라는 얘기. 지에스는 어떻게 됩니까? 입력분의 출력이죠. 근데 여기 보면 입력을 엑스티를 입력이라 그랬네요. 그럼 엑스티가 아래쪽으로 오고 위에는 와이티 형태를 취해야 되죠. 그럼 식에서 보겠습니다. 이 식을 라플라스 변환을 해야죠. 라플라스 변환을 해야 되는데 변환을 하면 이 디티분의 D, 요건 S가 되는 거 아시죠? S에다가 그 다음에 와이티가 될 테고 그 다음 플러스 와이티 그대로 오죠. 그 다음에 X 오른쪽에는 이거 있죠. 우리 단위 계단 함수 할 때 배운 거 유티라는 단위 계단 함수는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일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서 본 거 보면은 여기 유티에다가 유티에다가 이동 함수, 예를 들어서 여기서 t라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돼요? S분의 일 요거 변환한 다음에 이동 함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t만큼 이동했으니까 t, 그 다음에 s를 붙여줬죠. 이게 라플라스 변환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를 엑스티는 그대로 두고 이동 함수를 표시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t의 s라고 할 수 있죠. 똑같은 형식을 따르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와이티를 이제 끄집어내면 와이티는 이렇게 와이티 한 다음에 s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이거 뭐 설명을 안 해도 되겠죠. s가 있으니까 s 플러스 일만 남는 거잖아요. 이쪽에 와이티가 빠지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엑스티가 되고 exponential 마이너스 t s승이 되죠. 어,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게 엑스티분의 와이티이기 때문에 엑스티분의 와이티이기 때문에 양쪽을 엑스티로 나눕니다. 나누면은 엑스티분의 여기 와이티 형태가 되겠고, 그죠? 어, 그 다음에 s 플러스 일에 일에 exponential 마이너스 t s승이 되겠죠. 이걸 다시 그 s 플러스 일로 나누면 이쪽을 요거만 남겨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만. 그래야지 요 형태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s 플러스 일 양변을 나누면 이쪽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여기를 전체를 s 플러스 일 나누면 이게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요게 답이 되는 거죠. 이게. 이게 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있나 찾아봐요. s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에스티 승 일 번에 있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어, 기억해야 될 거는 디티분의 D가 S로 된다는 거. 그죠? 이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여기를 요 함수, 이동 함수를 exponential 마이너스 t의 s로 표현한다는 거, 두 가지가 중요했죠. 이게 두, 첫 번째, 두 번째. 수고하셨습니다.